정상의 냄새는 맡고 자야지. 오케이. 일 등은 자존심이야. 오늘 야만인 좀 길게 잡아봐야겠다. 최지자 점수가 몇 등이냐 사람들? 이백만 점? 야, 근데 이거 야만인 점수 이백만 점 정도 나오려면은 야만인 얼마나 잡아야 돼요? 십일만 점인데 지금 내가 일 등이 이백십만 점이거든요. 야만인 처치 이거 한 백만 점만 넘기면 되네. 몇 등이냐? 어, 십팔 등 팔십육만 점 많이 올렸네. 지금 한지 얼마 됐지? 한 시간 조금 넘게 잡은 것 같은데. 총 랭킹 십삼 등. 어, 나쁘지 않은 수치야. 몇 등이냐? 칠 등? 아, 이거 좀 계속 올라가는 느낌인데 점수가. 어, 사 등! 야, 겁나 많이 치고 올라왔네. 삼 등까지 가겠네 이거. 이거 일 등 진짜 노려볼만한데. 좀만 더 빡세게 달려보자. 야, 이거, 이거 점수 이백이십만 점. 야, 이거 이 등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. 아이씨, 이거 행동력을 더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어, 아직 이 등 조금은 남았네. 야, 이거 일 등까지 가야 되는 부분이냐, 어떻게 해야 되는 부분이냐. 너무 힘들다. 일 등 딱 찍고 방종하자고. 아이씨. 정상의 냄새는 맡고 자야지. 오케이. 오늘 씨, 최초로 정상의 냄새 한번 맡아보자. 토할 것 같다. 야, 이거 보통 사람들 이거 어떻게 하냐. 앉은 자리에서 네 시간 동안 하는 게 아닌가? 야, 이거를 도대체 스물두 시간 동안 어떻게 하는 거야, 사람들은? 매크로 쓰니? 야, 이거 네 시간 동안 잡아도 피곤한데 이거. 어, 이 등. 이 등 탈환. 어, 이 등 탈환했습니다. 이제 일 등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이제 곧 일 등이야. Ssamdol이 학창시절에도 못해본 일 등을 여기서 한번 해보나? 야만인 매크로도 있어요. 세상 세상 별의 별게 다 있네. 총 랭킹은 십이 등? 어, 십일 등 곧 올라가네.
I shall become
어, 십일 등 진입. 곧 있으면 십 등 진입. 총 랭킹 일 위를 어떻게 해, 이씨. <laughs> 네 시간 사십삼 분 동안 벌써 야만인 잡고 있다고? 징하다 징해 이씨. 네 시간 더 해도 총 일 등 못해. 네 시간 더 해봤자 오백만 점 정도인데 오백만 점으로 무슨 일 등을 해 여기서. 딱 요 정도 선에 오겠네. 요 정도 선. 나도 이씨, 내가 이런 야만인을 내가 다섯 시간 동안 잡는 방송을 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. 야, 근데 아까 목재 일 위였는데 야만인 오지게 잡다 보니까 팔백만까지 올라오네. 진짜 리얼로다가 그 야만인 잡으면은 진짜 자원은 많이 얻는다. 이거 만약에 로하 때였으면은 점수 더 많이 얻었을 건데. 로하 때였으면은 자원도 진짜 많이 얻고 가속도 많이 얻었을 건데. 그게 좀 아쉽네. 이제 어 이백육십만. 아, 아 힘들었어. 뭐야 이거. 이것도 역전하네. 역전. 이거 잡으면 역전. 십 등. 전체 십 등. 어? 어, 점수 똑같네? 이거 실화인가? 여러분들 점수 똑같아요. 여기 십 등 역전. 역전 완료. 여기 십 등, 십 등 선에 들었고, 이거 이번에 야만인 잡으면 이육일육 끝나죠. 여기 있는 거 다 잡고 집에 들어가면 되겠다.
일 등은 자존심이야. 오케이, 오케이, 여러분들 내 랭킹 일 등. Ssamdol 인생 처음으로다가 일 등 찍어봤습니다. 아, 클래스 있게. 아, 멋있네. 킹왕 Ssamdol. 역시 쌈돌이는 위에 있을 때 멋있어. 어? 언제나 위에 있을 때 멋지죠. 아, 진짜 힘들었다. 오늘 목표했던 거 다 했다. 이거 영광에서 명예점수 천등 안에 들고 싶었는데 들었고, 최지자 야만인 처치 일 등 했고, 총랭킹 십 등 했고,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했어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최지자 두 번째 날 야만인 잡기 열심히 해가지고 일 등 한번 노려봤는데 결국 뭐 쓸데없는 거지만 일 등 한번 해봤습니다. 멋있죠? 여기 일 등 돼 있는 거, 여기 들어갔을 때 일 등 돼 있는 거 멋있죠? 여기 일 등 돼 있는 거 멋있죠? 클래스 있어 보이죠? 재밌었어요. 자고 일어나면은 뭐 이 등 삼 등 돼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때 생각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그냥 일 등으로 마무리하는 걸로. 다음에 또 봅시다 여러분. 빠잉! 끝!